760 ORCA 오늘 이렇게 킨텍스 출품할 보트가 오늘 마무리 다 되고 정리하고 이렇게 오늘 마지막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레이더서부터 그리고 위에 전지판이 380W 전지판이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스티커 작업 다 되어 있고 이제 뒤로 갑니다. 들어가고 지금 엔진은 300마력, 버라도 300마력, 버라도 300마력 되어 있고요. 네. 올라가는 지금 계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올라오면 일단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 만들고 이제 양쪽에 스티커 작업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의자는 양 사이드로 이렇게 접이식 의자를 놨습니다. 이렇게 한쪽에는 접이식, 이렇게 네 개가 다 접이식 의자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탁자가 놓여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건 어창이고요. 어창은 아직 그 실리콘이 안 말라서 아직 탈착을 안 했어요. 그리고 이 옆에는 그 새우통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바닷물 당겨서 이렇게 물도 쓸 수 있는 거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사물함이에요.
그리고 폴링 도어도 되어 있고요. 지금 양쪽에 작업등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밖에서 화장실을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화장실 열면 바로 이렇게 변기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높이는 제가 조금 이따 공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실로 들어가면 일단은 앞쪽에서 큰 공간이 있고요. 아직 요거 시간이 없어서 여기다 가스레인지 놓을 예정입니다. 조타석 의자가 있고요. 조타석 되어 있고, 예. 라디오가 되어 있고, 요건 집에 끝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인테리어도 되어 있고, 뒤쪽에도 이렇게 사물함이 쫙 놔져 있습니다. 뺑돌라 다 사물함입니다. 그리고 유리도 이렇게 오픈으로 이렇게 열고 닫게끔 가능하고요. 그리고 조타석 옆에는 이렇게 냉장고도 되어 있고요. 냉장고에는 의자, 그리고 가운데는 테이블, 그리고 의자. 그리고 의자는 갈 때는 이렇게 뒤로 이렇게 의자 제끼면은 앞을 볼 수 있고요. 또 제끼면은 뒤로 이렇게 서로 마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탁자가 나와서 컵이라든가 이렇게 같이 먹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화장실 공개를 하겠습니다. 화장실은 일반적으로 보면은 너무 낮아서 볼 수가 없고, 또 낮다 보면은 볼일 보고 이렇게 뒷일 마무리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는 요번에 개발을 했습니다. 이렇게 스위치를 누르면 높이 조절이 됩니다. 실내 공간이 점점 넓어지죠. 그래서 이 공간이 천장까지 거의 다 올라갑니다. 예. 소요 시간은 대략 1분 정도. 그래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다시 내릴게요. 이렇게 다시 내립니다.
네, 다 내려오면 이렇게 쓰고요. 이 위에 여기다 뭐 일반 탁자로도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됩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 그리고 이 실내 안에가 침실, 예, 그 조명 인테리어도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아마 4명에서는 이렇게 편하게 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천장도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 이 앞쪽에도 이렇게 또 사물함도 있고요. 예. 그리고 앞에 윈도우 브러쉬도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룸미러도 다 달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장 쪽으로 보면 이렇게 배터리를 전지판으로, 아까도 얘기했지만 380W의 전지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배터리를 충전해서 이렇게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 자체적으로 220V도 나오고, 이거 누르면, 예, 충전이 이렇게 배터리 충전이 됩니다. 12V에서 13.1V로 바뀌고 있죠. 예, 확인이 될 수 있고, 끄면 이렇게 되고 있고, 아직 설치는 안 했지만 위에 또 그 가이드 모타, 배터리도 충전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요번에 그 킨텍스에서 전시하면 와서 오시면은 자세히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폴링 도어로 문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폴링 도어로 이렇게 폴링 도어로 닫습니다. 예. 이렇게 다시 닫으면 되고요. 예, 아까 조명 보셨죠? 예, 이렇게 조명이 아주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킨텍스에서 뵙겠습니다.